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예, 천선암 애동제자입니다. 예, 그동안 건강하셨죠? 오늘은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스물다섯 살 을해생입니다. 스물다섯 살 을해생. 예, 올해는 어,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자리 잡는 게 먼저라고 하시네요.
네.
예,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지 말고 올해는 내가 뭐를 해야 될지 먼저 우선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된다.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네요. 예, 그러면은 음, 내가 어떤 것을 원하든지 간에 원하는 것은 크지도 않고 딱 절반 정도는 음, 온다고 하십니다.
네.
예. 왜 또 절반 정도, 왜 절반밖에 안 와 또 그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laughs> 절반이라도 어디예요? 큰 거지. 예.
그렇죠.
절반 정도는 올 것이다. 여기에 분명히 노력하셔야 돼요. 노력하고 열심히 뛰셔야 돼. 그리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긴 뭐 이 나이면 막 그러잖아요 아직.
그렇죠.
예. 그래서 우선 자리 잡는 게 먼저라고 하십니다.
네.
예. 예, 올해는 이런 말 저런 말 해서 구설이 앞을 쓴다고 하십니다. 구설. 예.
예.
예, 을해생 여러분 구설 조심하세요. 구설. 예, 구설은 참 별거 아닌 일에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거든요.
예.
내가 이거를 알아서 잘만 피해나가고 어떤 자리를 가더라도 내가 조금 입조심 말조심만 하면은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건강들 챙기세요. 건강. 건강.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남녀 사이 서로서로 티격대는 일 없게.
네.
예. 저 뭐야, 이 좀 이렇게 후반기 쪽에 가면은 약간의 티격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서로들 연애들 하고 계신 분들, 예, 서로서로, 예, 좀 좋은 마음으로 이해가면서 잘 좀 지내셨으면 합니다. 뭐 그런 것만 잘 지나가시면은 큰일, 큰 탈 없다고 하십니다.
예.
대신에 올해는 내가 요 자리 지킨다라는 생각으로, 예, 그렇게만 하셔도 된다라고 하십니다.
예.
예, 올해 조심조심해서 잘 넘기셔야 합니다. 예, 삼십칠 세 계해생입니다.
예.
어, 예, 이동수가 들어오셨어요. 이동수요.
네.
그런데 이동을 그냥 이동수가 들어왔다 해도 이동은 안 하셨으면 그런 생각이네요.
예. 예.
예. 올해는 이동 같은 거 크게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냥 있는 자리에서 지금 것만 잘 이렇게 이렇게 챙겨보세요. 예. 크게 움직이는 거 많이 도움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전체적인 거예요. 어떤 한 분의 사주가 아니니까.
예, 예.
예, 그거는 잘 이렇게 좀 양해하시면서 들었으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느 한 개인이 아닙니다. 아, 진짜 돼지띠가 답답한 게 많다고 하시네. 답답한 거.
네.
어? 뭐가 이렇게 답답해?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답답한 것들이요. 안고 계시지 마세요. 주위에 친구가 됐든, 응? 누구한테 속에 있는 거 좀 이렇게 좀 이야기 좀 많이 하세요. 여기가 많이 답답하시다고 하셔.
예.
화병 비슷하게 좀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들, 예, 이렇게 좀 같이 좀 이야기를 해서 여기 있는 거 좀, 좀 풀어내세요. 응? 이거 안 풀어내면 이것도 병 된다고 하십니다.
네.
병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답답할 때는 막 풀어내야 돼, 그냥. 풀어내야 돼. 그리고 여기 바로 또 이렇게 건강 챙기라고 하시네요. 건강. 건강 챙기시고 술이나 담배, 혹시 술 많이 하신 분, 예, 담배 또 많이 태우시는 분, 하긴 스트레스 때문에 여기 답답하고 이러니 안 드실 수도 없겠다.
네.
근데 조금만, 조금씩들만 절제하시면서 드셨으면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아, 올 기해년은 내가 내 거 지키는 거다. 내가 내 거 지키는 거. 크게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런 것보다는, 예, 내실을 좀 다지면서 내 거, 내 거 이거 중요한 거, 어, 요거 요렇게 하시면은 된다고 하십니다.
예.
욕심 내시면은 여기 이제 이런 적인데 욕심까지 내시면 후회할 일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
예, 꼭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마흔아홉 살 신해생입니다.
예, 신해생께서도, 신해생님들도 문서운이 들어왔어요.
예.
문서운 들어왔는데 크게 움직이려고 생각하시지 마시라고 하시네요. 다들.
예.
꼭 움직이셔야 돼, 움직이셔야 된다. 혹시 가게나 뭐 이렇게 그런 것들
예.
장사하시는 분 아주 조그만하게, 아주 조그만하게만 시작하시라고 하세요.
예.
예, 조그맣게라도 시작하면은 그래도 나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 없으니 요 정도만 해서, 요 정도만 해서 내껴 지켜라 그러시네요.
예.
많았어, 신해생님들. 인간관계, 인간관계 조심하시라고 하시네요.
예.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랑 괜히 뭐 말다툼이라든가, 어? 부딪힐 일이 있다고 하시네요.
예.
예, 여기에는 인간의 배신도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 <laughs> 뭐 누가 뭐 진짜 나를 배신할 사람 알면 뭐 미리부터 만나지도 않겠죠.
그렇죠.
예, 그래도 주위 한 번씩 보면서 예, 사람 좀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래도 예, 금전은 그래도 어, 조금 돈다고 하시네요.
예.
예, 다행이에요. 그래도 좀 돈다고 하셔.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움직이거나 이런 것들 뭐를 하더라도 내 거 지킨다라는 그 생각에 그것만 깍 이동을 하시더라도 조그만 데서 시작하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예. 예.
예, 인간관계 조심하고 예, 꼭 좀, 좀 신중하게 좀 조심조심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여기서도 건강 조심하라고 나오십니다. 건강 조심. 이상하게 이렇게 건강 조심 다 나오실까? 아, 육십일 세 기해생입니다. 아유, 아주 그래도 육십일 세 기해생. 어.
문서 잡을 일이 있으시는데 조심하시라고 하십니다.
예. 예.
문서 사인 하나 잘못하면은 된통, 된통 당하신다고 하십니다.
어.
예, 이거 꼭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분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예.
예. 혹시라도 문서 잡을 있으신 분, 있으실 분 몇 번 이거 보고 내가 도장 찍고 사인하는 거 정확한지 서류 한번 몇 번씩 이렇게 확인해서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금전은 예, 그래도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 어, 이 정도만 돼도 좋죠. 예.
예, 그렇죠.
금전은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있으시다고 하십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잘 내가 해서 잘 조리 있게 잘 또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조금이라고 하지만 그 조금이 어느 사람한테는 이만큼도 될 수 있고 어느 사람한테 또 요만큼도 될 수 있으니까 예, 나름 열심히 노력해서 예, 남들 쉬고 그럴 때 한번 열심히 뛰어보세요.
예.
그럼 금전은 또 따라오게 된다고 하십니다. 아휴, 육십일 세 기해생도 양 답답한 마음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예.
여기가 아파.
예.
아. 음, 뭐 우울증, 뭐 공황장애 막 이런 걸로 예, 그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십니다.
예. 어.
여기가 아픕니다. 제가 여기가 답답해가지고, 응?
예.
답답해서 막 아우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
예.
이런 것도 스트레스에서 오는 것도 있지만 이거 신경정신과 약 삼, 사 개월 먹어도 안 듣는 거는 신경정신과 가서 치료해서 되는 거 아니거든요.
예.
예, 이건 분명히 좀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이런 답답한 마음 막 풀 수 있는 게 뭔가, 본인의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는 게 뭔가, 그거를 한번 잘 생각, 그렇다고 막 술 드시면서 막 이런다고 스트레스 푸시다가는 건강해지십니다. 조금 그래도 건전한 쪽으로, 응? 해서 그거 풀고 이래야지. <clears throat> 막 이래서 외롭다고 하세요.
예.
어디다 막 이거 막 뭐 약을 먹어도 안 되고 <clears throat> 어떤 설명을 해도 누가 이런 거를 그런 거를 알아주는 사람 없잖아. 이해도 잘 안 되고 나만 힘들어 죽는 거지.
예.
그래서 많이 외로우시대요.
예.
인연수도 들어왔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인연수 들어와서 어, 좋은 친구나 아니면 좋은 벗이 생겨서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라도 이야기하면서 서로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고.
네.
그래서 <laughs> 이야기를 서로 이렇게 하게 해서 이 답답한 마음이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예.
네. 기해생 여러분 힘내시고요. 이렇게 답답할 때는 남자친구가 됐든 여자친구가 됐든, 예, 이런 또 새로운 이렇게 운도, 어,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만날 수 있는 이런 인연수 들어왔으니까 좋으신 분들 만나서 이렇게 답답하고 이런 것들 서로 이야기를 풀어가면서 마음 편안하게 건강하게 사셨으면 합니다. 예, 올 기해년, 예, 요것만 조심하시면 나쁜 거 없으세요. 건강 항상 신경 쓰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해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예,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나 또 눈물. 아우, 잠깐만. 나 칠십삼 세, 칠십삼 세입니다. 아, 칠십삼 세 어르신분들이 올해 조금 수가 안 좋으신가 봐요.
예.
네. 건강에 신경을 좀 쓰시라고 하시네요. 건강. 올해는 이런 거 저런 거 자식들 걱정도 하시지도 말고, 예, 어머님 아버님 건강만 생각하셔서 어디 다니실 때도 조심조심, 집안에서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특별한 일 그런 거 아니면은 외출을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우리 엄마 아버지들. 그래서 음, 뭐 자식들이 용돈 주는 것도 또 있고, 예, 그리고 또 엄마 아버지들이 또 조금씩 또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비상금들도 있잖아요.
음. 예.
그래서 맛있는 거 사서 드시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건, 어, 병원 가는 일만 없으셔도 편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칠십삼 세 아버지 그리고 어머님 여러분, 올해는 그냥 그냥 내 건강 챙기는 해이다 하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올 기해년이 수가 좀 안 좋으시니까 이게 너무 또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예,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이거는 개인의 사주를 넣으면 다 틀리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가 좀 그래요. 칠십삼 세 어머니들도 아버지들도 이렇게 건강이 안 좋으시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네요. 예, 예, 그래도 자식 걱정하시지 마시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식사 제때 제때 잘 하시고, 집안에서 이렇게 재미나게 티비도 보시고 마음 편하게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 기해년 잘 또 이렇게 시-, 재밌고 나름대로 뭐 안에서 가까운 데서도 얼마나 즐기실 것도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기해년 또 좋은 한 해 되시고, 예, 그리고 우리, 어, 돼지해이라 보통 올해가 뭐 몇십 년 만에 찾아오는 무슨 돼지해이다 막 그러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예, 그런 해 맞습니다. 맞는데, 예, 워낙에 또 지금 흐름도 안 좋고, 예, 예, 흐름. 음, 요즘 이렇게 좀 잘 경제가 안 좋으니까 그런 타격들을 받고 하는데, 예, 요즘에는 대박나기 사실 힘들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도 우리가 큰 돈 안 나가고 있는 거 잘 갖고 있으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모은다면은 그거야말로 진짜 대박이죠. 예. <laughs> 돼지띠신 여러분, 올 기해년 힘내시고, 예, 올 기해년 조심조심해서 한 번씩 다 두들겨 보시고 그러고 가신다면 큰 문제, 큰 탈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예, 우리 또 천선암 정옥보살 이렇게 영상 올리, 오실, 저기 올릴 때마다, 예, 이렇게 구독도 눌러주시고 엄지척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천선암 정옥보살은 네, 이렇게 매일매일 행복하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둘씩 복잡한 일 잘 하나씩 이렇게 풀려서 모두 모두 같이 같이 여러분 다 같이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 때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선암 정옥보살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